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스킨 리뷰 해볼 건데요. 요번에 나온 루시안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제작 가시면 성소 들어가시면 있거든요. 남이랑 같이 나왔어요. 뽑으셔야 돼요, 제가 알기론 25번이면 만 RP입니다. 만 RP. 만 RP 같은 경우는 얼마인지 제가 봐볼게요. 한 10만원 정도 되네요. 10만원? 일단 10번 안에 나올 수도 있거든요. 확률이 0.5%입니다. 0.5%. 뭐한 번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벤트를 당연히 할 건데요. 뭐 영상 올라가면 좋아요 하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아무나 뽑아서 댓글 달아드릴게요 여러분 댓글을 달았는데 3일 안에 재방송에 오지지 않는다 그러면 다른 분한테 양도가 되기 때문에 댓글을 확인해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, 댓글 알람 설정을 잘 하셔야 됩니다 알람 설정을 해주셔야 어쨌든 간에 네, 댓글로 가고요 일단 10번을 뽑아보겠습니다 10번 4000RP 여기서 빛이 노란색으로 빛나면 씨발 보라색이면 안 돼요 이렇게 나옵니다 아마도 여러분들 아마도 거의 다 천장 보실 겁니다 네 보통 이게 정상이에요 어 마지막에 나왔어 야 잠깐만 이거 천장 잠시만 아닌가 아닌가 내가 천장을 채워 아 천장일 때 그냥 나온 거구나 아 죄송합니다 아 전에 15개 아 누적이 됐나봐요 원래 40개인가 봐요 그럼 15만원이 맞네요 오말 음, 타고 다녀요 간지나긴 하네 직가는 모션, 직가는 모션 하이누리랑 비싼가? 허리네 하이누리랑 똑같지? 내가 누구지 알고 십일을 아오젠제. 춤도 좀 바뀌고, 음 이게 컨트롤 2 번. 이게 패시브가 보시면 따당 수면 뒤에서 쏴요. 이게 개멋있어요. 인정? 이게 개간지나긴 한다. 오. 우 미쳤나봐 이게 궁극기 이야, 근데 멋있긴하네 와 간지나게 <laughs> 아, 근데 좀 단점이 있으면 이게 뭔가 평타를 쏘는데 위에서 평타를 쏘는 느낌이 나가지고 좀 이상하네 아니 <laughs> 아니 어떤 느낌이냐면요 위에서 평타가 나가는 느낌이 나가지고 좀 거슬리는게 있긴하네 슈발 괜히 샀다 근데 하지만 루시안하면 이스키 밖에 안 끼겠지? 간지나긴 하잖아 네 이렇게 하고 제가 한번 랭크게임 한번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스터에그 있어? 상대팀 심의의 그림자 나미야 나한테 뭐있는데? 아 그래? 이스터에그 이거 있구나 몰랐네 근데 따지고 보면 심의의 그림자 나미가 아니라 심의의 그림자 세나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? 나미랑 루시안이랑 뭔 관련이 있어 스토리에? 내 네, 스킨 20 대천장이뭐 봤어요. 대사좀 들어 보세요. 대사를 들어봐야 돼. 계속 마법을 부리라고. 계속 마법을 부리고가 대사인가? 그래. 이런 대사는 없었던 것 같은데. 어, 렉사이가 좀 성격이 얼마나 나는데. 수 없다 이거 뭔가 렉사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돌려온 거라서 이게 하루종일 턴 쓴거라 나도 이제 얘가 집 갈거라 생각했거든 얘가 지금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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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, 이렇게 온거예요 그래서 이런, 이런 렉사이 망한거야 렉사이 이제 먹을게 없어 위에 가면 이미 키아나가 카정을 해놔가지고 당해도 돼 어차피 당해봤자 300원 밖에 안줘가지고 정글이 1 0손내죠 이거는. 원딜은 딱히 그렇게 손해 안 보여. 전 어차피 미니언 그렇게 놓치는 것도 없고. 어차피 쓰리시야 경험치 먹어서. 나만 기분 나쁜 거지, 뭐. 렉사이 300원 먹자고 경험치 다 버린 거니까. 정글은 경험치가 되게 중요한데. 내가 탐랭킹올거 알아서 좀 여기서 사렸잖아요, 초반에. 근데 그 사리는 타이밍을 넘어섰으면 상대방이 손해 보는 건데, 만약에 렉사이가 이렇 먹었으면 렉사이도 이득이긴 하지. 도쳤어. 탑이랑 정글이 미드가 저렇게 바보같이 갱 당해주면 렉사이가 이득이긴 하지. 만약에 렉사이가 나만 따고 이득을 못 봤으면 개선해. 이득을 봤네. 어쨌든간 이래서 롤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쏠랭에서 내가 이제 턴이라는 개념을 빼줬는데, 우리 팀이 당한다. 그럼안 좋지. 뭐. 애매하다. 플스면 내가 유나라한테 죽겠다. 아씨, 아 이게 피피끼리라 공속이 너무 느리네 확실히. 아 이게 민첩함이면 평캔이 안 되는데, 어우 공속 너무 느리다. 이게 피피끼리 목포 먹어서 피피끼 들었더니 아 와줘야 돼 전거라 이제는 진짜 한 번은 봐주자. 아 남이 물방울 잘안 보인디. <목소리> 아하 하하하하낙하아요 원래는 하아가 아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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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들어도 괜찮았는데 이게 또 사람이 갑자기 바뀌니이 공속이 적응이 안돼 아 근데 이게 평타 모션이 조금 느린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다 이게 내가 이게 뭔가 다 괜찮은데 이 평타 모션이 살짝 안 보이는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뭔가 있어 뭔가 있어 이게 이게 이 패시브 평타가요 위에서 치잖아요 이 스킨 때문에 여기 위에서 나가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게 잘 뭐라 해야 되지 내가 평타가 나간 건지 안 나간 건지 잘 구분이 안가 이게 스킨마다 좀 그런 게 있거든요 핑계되는게 아니라 만약에 하시면 좀 저랑 똑같은 경우도 느끼실 수도 유나라 안 빼면 죽습니다 나딱 말했어요 유나라님 와 미친 평캔 존나대 방금도 평캔데 여러분 루시안 민첩함 드는 게 낫겠다 이럴 거면 민첩함이 무조건 맞다 진짜 공속이 개 딸린다 방금 평 이했으면 됐는데 시발 평타가 나가다 만다 근데 피폐수 피빛길은 피폐수 초반에 안 주도 후반에 진짜 좋아요 왜냐면 루시안 같은 경우는 후반에 공속템을 안 가가지고 아죽다 오늘 용스님이 좋지. 아 쓰리시야 너무 오래 걸리는데. 야 쓰리시야 나 진짜 오래 너무 오래 걸린다 너나 이제 죽어야 돼 이거 한둔 더. 세나가 마지막 강렬한. 아니 그거 죽으시면 내가 너무 서운한데. 그냥 서운해서 뭐를 못한다. 아, 조랑이인가? 와야 렉사이 걸 들어오네? 야렉사야너 진짜 진짜구나 너나 싫어하니? 어디가서 또집 나가 빨리 바텀 준비하자 14분인데 이친구아 평타 모션 되게 애매하네 처음 평타 모션이 애매하네 그 후에는 괜찮은데 나가는 거 같지가 않네 아 큰일 났다 근데 이거 적응 좀 해야겠다 아 이게 평타를 친거 같은데 안친거 같고 아, 요즘 이럴 때가 뭔지 아는데... 나이스 파셔페어 뭐야? 막 선인 쳤어. 이정도만 보여줘도 돼. 나쁘지 않았다. 제 체감상으로는 평타가 내가 캔슬하고 싶어서 캔슬하는 것도 아니죠. 전안 하죠. 근데 이게 평타가 처음 쳤을 때 나가는 게좀나 애매하네. 단점이 있네. 단점이. 좀잘안보여 다른 거에 비해서. 이게 원래는 딱 스킬이 평타가 나간 거 확인을 하고 다른 평타를 치거든요, 제가. 뭐 예를 들어 서평이 이렇게 하는데 이거는 핑계 되는 게 아니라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네요. 그녀에게 이라도대어 어, 방금도 그런 거 같은데. 아, 응. 어 방금 봐봐요, 이런 거방 평캔하고 보셨죠? 제가 할 리가 없잖아. 한 번씩 이게 나간 것처럼 보이는데, 잘안 보여. 제가 그냥이나 좀비교해드림 이거는 그냥 여러분 스킨을 낀다고 뭐 세지는 게 있고, 평균이 나는 건 없겠지만, 원래 롤이라는 건좀 체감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, 좀 그럴 수 있어요. 뭐 예를 들어, 애쉬 프로젝트 써봤으면, 제가 말하는 거 정확하게 아실 거예요. 그래, 이거는 날 수가 없어. 안 나잖아. 아무리 공속이 내려도 안 난단 말이야. 어, 이거는 정확하게 내가 평타가 나가는 게내 눈으로 보이거든. 아까보다 확시, 확실히 체감 달라요, 형들. 이거 써, 해보셔야 될 듯. 사는 건 좋아. 왜냐면 스킨 자체 이뻐요. 이거는 시면의 크로마가 아니라 파란색 크로마, 이것도 한정판이긴 해요. 이걸 보면 땅무님 이게 더 이쁜데요? 라고 하는 댓글이 달리겠지? 그래? <laughs> 어, 빠 이거는 공속이 0.78인데도 제가 평균 안 하잖아요. <laughs> 하여튼, 네, 루시아는 좀 단점이 있다면 저런 게 있습니다.